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경매가이드 TV의 경매가이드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계속 춥고 내일 더 춥다고 하니까 다들 따뜻한 옷 입고 다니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계속 그 대항력 포기 관련 물건에서 계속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물건은 자, 보시면 알겠지만 자, 22타경의 107692 사건이고요. 이 같은 경우도 서울 강북구 우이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대지 면적은 8.6평이고 건물 면적은 13.4평이라는 거. 자, 보시면은 알겠지만 그러니까 2억 7천이 감정가인데 두 번 유찰돼서 현재 1억 7,300에 1월 23일 날 입찰을 준비 중인 물건입니다. 자, 일단 보실게요. 자, 사용 승인은 2017년이고 여기 보시면은 난방시설 되어 있고 급배수 시설 그리고 승강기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층이라도 승강기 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빌라라고 해가지고 물론 구축 같은 경우는 너무 높으면 안 되겠지만은 요즘 신축은 엘리베이터 승강기 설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층수가 높아도 관계없습니다. 자, 이게 왜 지금 선정이 됐냐면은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분이 지금 보증금이 2억 5천이 돼 있어요. 그리고 임차권 등기도 되어 있고, 그렇죠? 여기 보시면은 서울보증보험공사에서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임차권 등기를 말소해준다 하는 사건으로 지금 들어와 있죠. 네, 반갑습니다. 최승경 씨, 네, 재루스님 반갑습니다. 예, 많이 춥군요. 오늘 포인트는 이겁니다. 일단은 허그에서 대항력 포기한 물건이 첫 번째고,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허그에서 대항력을 포기했기 때문에 권리 분석상의 문제가 없죠. 자, 두 번째는 명도입니다. 명도. 여기서 그 임차권 등기라 하면은 명도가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임차권 등기가 뭐냐면은, 자, 우리가 대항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거기에 전입과 저희가 점유를 해야 되는데, 임차권 등기는 제가 부득이한 상황 때문에 점유를 할 수 없을 때 등기에 임차권 등기를 해놓고 개인 그래서 직장을 유지했거나 이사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이 계시겠죠. 그럴 때 임차권 등기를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는 임차권 등기는 내가 없지만은 현재 지금 집은 내가 사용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겠죠. 자, 여기서 명도가 왜 필요 없냐면은 이분은 지금 집을 지금 임차권 등기를 해놓고 갔기 때문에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권리분석도 필요 없고 임차권 등기는 없기 때문에 명도도 필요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보 같은 분 입장에서는 대항력이 있고, 그렇죠? 명도 이런 거 두려우시잖아요. 이럴 때는 대항력 포기 물건이라든가 그 임차권 등기 이런 물건을 잘 보셔서 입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액 자체가 보시면 알겠지만 2억 7천에서 한 번, 두 번 떨어지고 엄청 많이 유찰이 됐어요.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좀만 시세 조사를 하셔서 이 금액보다, 그렇죠? 저렴한지 안 저렴한지 한번 보시면 되겠죠. 자, 어쨌든 이 건물 좀 보고 위치 한번 보고 제가 또 한번 네이버를 통해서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건이 일단은 2017년식이라서 깨끗해 보입니다. 그렇죠? 401호고 건물 상태도 상당히 우수해 보여요. 자, 지금 현재 401호고 B동에 자, 내부 평면도가 나왔습니다. 방이 이렇게 안방과 방이 두 개가 있고 거실이 되어 있어요. 여기 엘리베이터가 되어 있네요. 상당히 괜찮아 보이고, 도면상으로 보면은 이쪽이 만약에 거실 이쪽이다 보면은 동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향, 그렇죠? 동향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치 한번 볼게요. 위치. 자, 지금 저희 나온 빌라가 여기 있습니다. 지도를 좀 축소해 볼게요. 이렇게 축소해 보면은 여기가 지금 우이 신설선이라 그래가지고, 그렇죠? 이 우이 신설선이 지금 저희 그 빌라 근처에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걸 타고 이렇게 저희가 중간에 한번 갈아타고 가게 되면은 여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도시 접근성이 좀 용이하다는 거죠. 여기가 지금 약간 좀 외진 쪽에 있었는데 우이 신설선이 개통이 되면서 어느 정도 이런 교통편이 좀 해소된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은 아니지만은 여기도 지금 많이 낙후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뭐 북한산이 가까워서 이런 공기라든가 쾌적한 분위기는 있겠지만은, 그렇죠? 아무래도 여기도 외지다 보니까는 추후에 어느 정도 재개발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물론 약간 서울 외곽이다 보니까는 그 재개발을 길게 보실 거면 일로 들어가시던가, 아니면은 제가 오늘 추천하는 거는 권리분석 필요가 없고 명도도 필요 없고 저렴하기 때문에 입찰하시라는 포인트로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여기를 갖다가 재개발로 들어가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럼 두 포인트로 보시는 게 오늘 첫 번째 물건이고, 자, 두 번째 물건은 요거는 지금 진행 물건으로서 보시면 알겠지만 22 타경에 120에 241이고 현재 지금 강화도 강서구 방화동에 나와 있습니다. 대지권은 7.9평이고 건물 면적이 12평이죠. 이 같은 경우는 감정가가 지금 6억 2,900입니다. 근데 지금 보십시오. 얼마나 떨어졌는지. 자, 4차까지 떨어졌는데 아무 입찰을 안 했어요. 그죠? 이런 현상들이 좀 많이 일어나는 이유는 뭐냐면은 최근에 경기도 안 좋다 보니까는, 그죠? 그 낙찰가도 낮아지고 낙찰가가 점점 낮아지다 보니까는 많은 분들이 경매계를 떠나죠. 떠나다 보니까는 많은 분들이 입찰을 안 하고 계세요. 이럴 때 우리도 똑같이 입찰 안 하는 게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자, 우리가 이렇게 입찰을 안 보고 경기가 안 좋아서 입찰을 별로 없을 때, 이럴 때는 좀 더 낮게 입찰을 해가지고 낮게 낙찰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어차피 우리는 투자자고 투자자는 수익을 내는 게 목적이죠. 그렇죠? 이렇게 경기가 안 좋으니까는 투자하지 말자 이런 것보다는 더 낮게 실제 지금 거래되고 있는 급매나 그 급매보다 좀 더 낮게 낙찰을 받으셔서 수익을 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잘 보십시오. 자, 이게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 왜 입찰을 안 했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여기 보시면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입찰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저는 제가 이따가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사용 승인이 94년이고 이렇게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입찰을 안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권리 분석을 좀만 할 줄 아신다면은, 자, 보세요. 1억 8,200이 현재 지금 보증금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최저가 지금 3억 2,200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금액에 이 보증금이 녹아져 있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은 낙찰을 내가 3억 3천을 썼다 예를 가정하겠습니다. 그 금액에 이분이 보증금을 가져가고 받는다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더 이상 우리가 뭐 인수할 물건이 없다는 겁니다. 근데 일반 초보 같은 분 입장에서는 인수 금액이 있다고 하니까 또 매수인이 이렇게 인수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는 이런 표현 때문에 낙찰 안 하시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 보시겠습니다. 물건 상태 보시고 제가 볼게 돼요. 이 물건은 좀 오래됐어요. 94년 시기라 이렇게 최근 건 아니다.
보실게요. 문 봐도 이렇게 연식이 느껴지죠? 여기 문 같은 거 보면은, 그렇죠? 장미 아파트군요. 이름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표시 여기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오래되긴 했지만은 위치는 나쁘지 않다. 위치가 어디냐면은 서울 강서구 방화동은 어디냐면 공항 아시죠? 인천이나 김포공항. 보시면은 지도를 줄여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김포공항이죠. 김포공항. 여기가 지금 9호선 공항시장역, 방화역, 여기가 이제는 보시면은 마곡나루, 여기가 마곡지구입니다. 마곡지구. 여기 5호선 마지막인데 여기가 지금 개화산 방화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화역에서 이 아파트가 얼마 정도 거리 떨어진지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약 713m, 약 10분 정도면은 방화역 1번 출구에 나와 충분히 걸어올 정도다. 상당히 역세권하고 가까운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히 지켜봤더니 보시면 알겠지만은 우리 초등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 다 있죠. 그래서 이 살기에는 인프라가 나쁘지 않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 주변이 지금 보시면은 여기 말고도 계속 뭐 재개발이 진행되는 곳도 있긴 한데 전철역 가깝기 때문에 차후에도 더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위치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쪽 전체가 지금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어요. 현재는 지금 여기 보시기에는 보이진 않지만은 우리가 사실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은 재개발이 진행되는 걸 보여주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제가 이걸 가져온 이유는 보시면 알겠지만은 일단은 대항력이 있어서 사람들이 입찰을 안 하는 게 첫 번째고, 자, 두 번째로는 저희가 N단지 정보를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39제곱이죠. N단지 정보를 가보시면 알겠는데, 자, 저희가 N단지 정보를 갔더니 현재 지금 이 평형에, 자, 매매가 일단 먼저 세팅 좀 할게요. 103동. 이 평형에 그 물건을 봤더니 현재 지금 매매가 4억이 되어 있고, 최근 실거래가를 봤더니, 자, 보시면 알겠지만 23년 7월에 4억 3천에 거래되어 있고, 현재는 좀 더 떨어진 매물이 4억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걸 봐서 알듯이 현재 지금 이게 지금 감정가가 지금 너무 높게 잡혀 있었다. 즉 다시 말하면은 전에 한창 아파트가 피크 올라갔을 때 그 감정가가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너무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이 물건이 메리트가 있는 게 아니라 항상 감정가는 시세가 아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감정가 시세가 아니라는 거를 포인트로 잡고 가겠습니다. 자, 근데 제 물건을 가져온 이유가 이게 두 번째 뭐냐면은 그러다 보니까 현재 4억이라는 그 매물 시세가 나와 있죠. 한번 유찰됐어요. 그리고 대항력 임차인이 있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 물건도 이번 차수에 흐른다. 흐른다는 표현이 뭐냐면은 사람들이 눈여겨보지 않기 때문에 아마 이것도 유찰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저희 같은 경우 많은 분들이 좋은 물건에 좋은 위치에 그런 물건 많이 투자를 하죠. 물론 그게 맞긴 해요. 하지만은 그러다 보니까는 너무 편중되게 그런 물건에 그러니까 몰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금액이 이렇게 메리트 있는 가격이 떨어지기 전에 입찰을 하거나 아니면은 덜 유명한, 덜 인기 있는 아파트라든가 빌라를 하셔야 되는데 너무 좋은 것만 하시면은 경쟁력이 상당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이게 지금 만약에 좋은 아파트였다면 벌써 가져왔겠죠. 그렇지만은 우리는 요 금액에 입찰하는 것도 한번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감정가가 지금 이렇게 되기 때문에 대출은 감정가 대비 낙찰 금액에서 낮은 금액으로 대출을 해주죠. 이거 같으면은 더 대출 확률이 많이 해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은 자본으로도 충분히 입찰이 될 가능성, 낙찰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래서 이런 물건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가져왔습니다. 물론 권리분석상 임차인이 있지만 큰 문제가 없고, 그렇죠? 두 번째 이분 같은 경우도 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명도에도 문제가 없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 가격 지금 현재 매매 시세는 4억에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아마 눈여겨보지 않은 분들이 많을 거고 아마 이것도 흐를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지금 이거를 현장 가셔서 한번 조사해 보시고 입찰을 해 보시는 것도 한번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자, 우리가 물건을 보는 뭐 방향이라든가 물건을 어떻게 고르는 거는 다양하게 있어요. 그렇죠? 하지만 다 좋은 물건만 다 똑같이 보는 관점만 봤을 때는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많은 분들이 같은 눈과 같은 방향을 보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희는 좀 더 약간 좀 다른 시각으로 다른 방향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더 우리가 키운다면은 경쟁을 덜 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 지금 같은 시기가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저는 금리도 지금 이제는 더 올라갈 것 같지는 않고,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도 부동산이 지금 이제는 최악으로 나빠진 것 같아요. 물론 더 나빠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시간이 갈수록 회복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회복되기 전에, 더 금리가 떨어지기 전에 요 시점에서 우리가 좀 더 교육을 받고 좀 더 물건을, 좀 더 좋은 물건을 여기서 말하는 좋은 물건은 뭐냐면은 우리가 같은 관점이 아닌 약간 다른 관점에서 보는 관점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흐르는 물건을 줍줍하는 시기가 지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을 보시고 한번 투자를 해보시면 어떨까 해서 요 두 물건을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뭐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지금 오늘도 지금 무료 특강을 해가지고 또 오셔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수업을 듣고 또 이렇게 좋게 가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지금 무료 특강을 계속 진행할 예정이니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드리는 구글 폼으로 올려드릴 겁니다. 거기다 신청을 하시고 그쪽으로 신청을 못 하신 분들은 대표 전화로 전화하셔가지고 문자라든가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또 상세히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도 아마 빌라 아파트 관련해서 그 물건 관련해서 아마 또 이렇게 무료 강의를 저희가 할 것 같습니다. 신청하시면 되고, 그때 만약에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직접 오셔서 만약에 문의하시면은 저희가 직접 답변해 드리고, 만약에 이제는 잘 시간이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또 답변해 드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신청하시거나 또 댓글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질문사항이 없으시면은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방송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